토마스 만 원작의 키 작은 프리데만 씨 3부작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 이야기. 폰 린링엔 대령의 아내는 많은 사람의 관심을 집중시킨다. 어느 날 시립극장을 찾은 프리데만 씨는 그의 좌석이 폰 린링엔 부인 옆인 걸 알고 당황한다. 공연을 끝까지 관람하지 못한 채 극장을 나온 그는 다음날 그녀를 찾아가고 그녀는 자기와 함께 합주를 하자고 제의한다.
와주시기 어렵다면.
아니요. 기꺼이 부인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그는 아직도 꿈속에서처럼 말했다. 그녀의 얼굴이 잔인한 조롱기 속에서 일그러지는 모습을 보았다. 그는 시선을 어디 둬야 할지 몰라 고개를 두 어깨 사이에 완전히 푹 떨구었다. 그러나 저 기진맥진케 하는 감미로운 고통의 분노가 짧은 경련처럼 다시 그의 온몸을 스쳐 지나가는 것이었다.
아참, 내가 잊기 전에 말씀드릴 건 우린 며칠 안에 몇몇 분을 우리 집에 초대할 생각이랍니다. 격식 없는 소규모의 회합이죠.
네.
더구나 우리에겐 집 뒤에 참 아름다운 정원이 하나 있는데 이 정원을 따라 내려가면 강가에까지 닿게 됩니다. 당신과 당신 누님들에게는 물론 별도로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만 여기서 말이 난 김에 바로 참석해 주실 것을 청합니다. 참석해 주시는 영광을 주시겠지요?
프리데만 씨가 채 감사와 승낙을 표할 수 있기도 전에 문의 손잡이가 힘차게 돌려지더니 대령이 들어왔다.
<laughs> 여보, 어서 오세요. 이쪽은 프리데만 씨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그는 장갑을 벗으면서 힘차고도 날카로운 음성으로 무엇인가 프리데만 씨에게 말했는데 프리데만 씨는 정신이 나간 듯한 큰 두 눈으로 그를 아득하게 올려다보면서 그가 친절을 보이며 자기의 어깨를 툭툭 쳐주기를 이제나 저제나 하고 기다렸다. 그러나 대령은 발 뒤꿈치를 모으고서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이며 그의 부인을 향해 돌아섰다.
아, 여보, 저 당신 프리데만 씨에게 우리의 조그만 모임에 참석해 주십사고 청했소?
그럼요.
뭐 당신이 좋다면 내 생각에는 그 모임을 일주일 내에 개최했으면 해요. 이렇게 좋은 날씨가 계속돼서 정원에서도 지낼 수 있다면 더욱 좋을 테니 말이요.
당신 뜻대로 하세요.
폰 린링엔 부인이 대답하면서 프리데만 씨를 힐끗 스쳐봤다. 2분 후에 프리데만 씨는 작별을 고했다. 그가 문간에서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을 때 그는 표정 없이 그에게 머물러 있는 그녀의 두 눈과 마주쳤다. 그는 그곳을 떠났다. 그리고 의식적으로 그렇게 한 것은 아닌데 가로수길에서 갈라져 나가 강변의 옛 성루로 통하는 어떤 길로 접어들었다. 거기에는 잘 가꾸어진 잔디밭과 그늘진 오솔길, 그리고 벤치들이 있었다.
날씨가 왜 이렇게 더워? 너무 더워.
날씨가 견딜 수 없으리만큼 덥게 느껴졌으며 마치 그의 몸에서 불꽃들이 확 타올랐다가는 꺼지는 듯했고 지친 머릿속에서는 피가 사정없이 홀떡홀떡 뛰고 있는 느낌이었다.
그녀의 시선은 지난번처럼 공허하고 무표정한 건 아니었어. 하지만 떨리는 잔인성을 지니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날 절망에 빠뜨려 정신을 못 차리게 해놓고 재미를 느끼는 게 분명해. 내 마음을 꿰뚫어보고 있을 텐데 약간의 연민도 느낄 수 없단 말인가?
그는 아래쪽 강 기슭을 따라 푸른 풀로 뒤덮인 방주 옆으로 걸어갔다. 재스민 덤불에 의해 반원형으로 둘러쳐진 어느 벤치에 앉았다.
정말 피곤해. 녹초가 돼버렸어. 저 조용한 물속으로 내려가 버릴까? 그럼 고통에서 해방되어 저 건너 평온의 세계로 갈 수 있을 거야. 아, 그래. 평온. 평온이지. 내가 원하고 있는 건 바로 평온이야.
그러나 그가 원하고 있는 건 공허하고 귀머거리처럼 깜깜한 허무에서의 평온이 아니라 선량하고 고요한 사념에 충만된 온화한 양지의 평화인 것이다. 이 순간 생에 대한 그의 온갖 부드러운 사랑이 그의 전신을 전율케 했으며 잃어버린 행복에 대한 깊은 동경이 그의 전신을 속속들이 떨리게 했다.
30살이 되던 생일날 오후, 정원에서 나는 평화를 지닌 가운데 행복하게 두려움도 희망도 없이 나의 여생을 내다보고 있다고 믿었지. 그런데 그때 이 여자가 온 거야. 그녀는 와야만 했어. 그게 내 운명이니까.
그녀는 오고야 말았다. 그가 젊었을 적부터 고통인 동시에 파멸임을 알기에 자기 자신의 내부에 억압해왔던 모든 것이 그녀 때문에 폭발해 나오지 않을 수 없었다.
하지만 무엇을 위해서 아직도 항거하고 나 자신을 괴롭히는 거지? 다 제 갈 길을 가라지 뭐.
강물은 반짝거렸고 나무들 사이로 푸른 하늘 한 조각이 빛나고 있었다. 키 작은 곱사등이 프리데만 씨는 오랫동안 벤치에 앉아 있었다.
음식은 입에 맞으셨나요?
네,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즐겁게 지내셨으면 해요.
네, 담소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린링엔가보다 더 좋은 곳은 없을 거예요.
널찍한 식당을 꿰뚫고 길게 늘어세운 긴 식탁에는 30여 명의 손님들이 앉아 있었다. 프리데만 씨는 식탁의 아래쪽 말미에서 아름다운 우단 쿠션 의자 위에 앉아 있었는데 그 자리는 아름답지 않은 고등학교 교장 부인 곁이었으며 폰 린링엔 부인과 멀지 않은 거리였다.
아, 프리데만 씨, 안색이 좋지 않아 보이는군요.
그의 양볼은 움푹 들어갔고 핏발이 선 어둡게 그늘진 두 눈은 말할 수 없이 구슬픈 빛을 발하고 있었으며 그 어느 때보다 더 심한 곱사등이로 보였다. 폰 린링엔 부인은 식사 중에 프리데만 씨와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었다. 이제서야 그녀는 몸을 약간 앞으로 숙이고 그를 불렀다.
지난 며칠 동안 난 당신과 당신의 바이올린을 기다렸습니다만 허사였지요.
그는 미처 대답도 못한 채 한순간 완전히 정신이 나가 그녀를 쳐다보았다. 그러나 이 순간 식탁의 맨 위쪽에 앉아있던 대령이 자기의 아내에게 시선을 주더니 잔을 부딪히는 시늉을 했다.
여러분, 저 커피는 다른 방에서 마시기로 합시다. 오늘 저녁엔 정원에서도 그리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웃음을 터뜨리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프리데만 씨는 마지막까지 남은 축들 중에 끼어 교장 부인과 함께 홀을 떠났다. 그때 폰 린링엔 부인이 갑자기 몸을 일으키더니 마치 그녀가 그동안 계속 그를 관찰해왔던 것처럼 그를 향해 다가와 그의 앞에 멈춰섰다.
프리데만 씨, 제가 정원으로 가는데 좀 동행해 주시겠어요?
기꺼이 그러겠습니다, 부인.
당신은 우리 정원을 못 보셨죠? 정원은 꽤 크답니다. 거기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난 신선한 공기를 쐬고 싶거든요.
네.
식사 시간 내내 두통이 났어요. 아마 그 적포도주가 내게 너무 독했나 봐요.
신비롭게 별이 총총한 따뜻한 밤에 모든 화단으로부터 향내가 피어오르고 있었다. 직선으로 트인 마로니에 가로수가 끝나는 곳에서 그들은 강물이 달빛을 받아 초록빛을 발하며 희번떡이는 것을 보았다.
물가에 좋은 장소가 한 군데 있는데 내가 자주 찾는 곳이죠. 여기서 약간 오른쪽으로 가면 그 자리가 있어요. 저기 봐요. 그 자리가 비어있네요.
그들이 자리 잡고 앉은 벤치는 가로수 옆으로 6걸음 거리에 정원에 등을 기대고 세워져 있었다. 귀뚜라미들이 풀숲에서 울어댔다. 달이 훤히 비치는 강물은 부드러운 빛을 발하고 있었다. 그들은 둘 다 한동안 침묵했다. 그러나 이윽고 그가 일주일 전에 들었던 저 목소리, 아련하고 생각에 잠긴 듯하며 부드러운 목소리가 다시금 그를 휩싸 안았던 것이다.
프리데만 씨, 당신은 언제부터 불구의 몸이 되셨나요? 태어날 때부터 그러신가요?
아닙니다, 부인. 어릴 적에 보모가 절 마룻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지난 30년 동안 당신은 행복하지 못했죠?
행복하지 못하다는 건 허위요 망상이죠.
<laughs> 그러니까 당신은 행복하다고 믿어오신 거군요.
그렇게 믿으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아, 참 장하세요. 난 불행이라면 약간 알고 있어요. 거긴 물가에서 보내는 이런 여름밤들이 제일 좋은 약이지요.
그는 힘없는 몸짓으로 저 건너 어둠 속에 평화로이 놓여있는 맞은편 강기슭을 가리켰다.
저는 최근에 저 건너 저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날 방문하고 난 뒤에 말이죠.
그는 갑자기 앉은 자리에서 떨며 몸을 공중으로 일으켜 세우더니 흐느껴 울면서 그 무슨 소리인지 비탄의 소리를 발했다. 그는 천천히 그녀 앞 땅바닥에 주저앉았다. 그리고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는 떨면서 경련을 일으키며 그녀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얼굴을 그녀의 품에 묻었던 것이다.
당신도 왜 아시지 않나요? 저로 하여금 고백하게 해놓고 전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제발, 제발.
그녀는 그를 물리치지 않았으며 그를 향해 허리를 굽히지도 않았다. 그녀의 작은 두 눈은 긴장한 가운데 그의 위쪽을 지나쳐 어딘가 먼 곳을 똑바로 응시하고 있었다. 갑자기 그녀가 짤막하고도 오만하게 경멸적인 웃음을 터뜨렸다.
그 더러운 손 치우지 못해?
그리고는 그의 팔을 낚아채서는 그를 옆으로 비스듬히 완전히 땅바닥으로 내동댕이 쳐버렸다. 그리고 벌떡 일어나 가로수길로 사라져버렸다. 그는 얼굴을 풀숲에 처박은 채 전신이 마비돼 정신을 잃고 거기 누워 있었다. 일종의 경련이 매 순간마다 전신을 휩쓸고 지나갔다.
게르다. 그녀가 그 눈빛으로 나의 길을 꺾으려고 할 때마다 내가 느껴온 건 아마도 유격적인 증오였던 것 같아. 그 증오는 그녀에 의해 개같은 취급을 당하고 땅바닥에 누워있는 지금 미칠 듯한 분노로 변하고 있어.
이 분노를 어찌해야 할까?
이 분노는 어쩌면 자기 자신에 대한 구토와 통하는 것일지도 몰랐다. 자기 자신을 말살하고 갈기갈기 찢어 없애버리고 싶은 충동으로서 그를 충만시키는 그런 구토 말이다. 배를 깔고 엎드린 채 그는 좀 더 앞으로 몸을 밀고 나아가 상체를 쳐들고 그것을 물속에 떨어지게 했다. 물이 첨벙하는 소리에 귀뚜라미들은 한동안 소리를 죽였다. 이제 귀뚜라미들의 울음소리가 다시 시작됐고 정원은 조용히 살랑거리기 시작했으며 희미한 웃음소리가 긴 가로수길을 따라 아래쪽으로 들려오고 있었다.
토마스 만 원작의 키 작은 프리데만 씨 마지막 회를 마칩니다.